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상당히 제가 흥분된 목소리로 여러분들한테 어, 다가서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낳은 편파 종목 바라기, 삼성전자를 너무너무 편파적으로 분석하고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장기 투자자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저녁 아직 식사 전이죠. 저는 조금 있다가 뭐 편집해 놓고 어, 저녁을 먹으려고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 오늘 뉴스 반도체 관련 뉴스 좀 보셨어요? 전신에 그 삼성전자가 어, 지금 시스템 반도체 어, 이유브이 공정에 들어가는 어, 패키지 기술이죠. 쓰리디 어, 적충, 적층, 적충, 적층 패키지 기술 세계 최초로 어, 테스트 칩 생산에 성공했다고 그럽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단 한 주라도 들고 계시는 분이 어, 있다면, 그리고 삼성전자와 관련된 어, 이 차, 이 차 협력사나 그 관련된 혹시 주식을 어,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것만큼 큰 호재, 엄청난 호재는 없다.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그 전부터 그 패키지 기술에 대해서 제가 앞에 영상에도 저도 조금 얘기를 해놨지만 이렇게 세부적으로 얘기하기는 오늘이 처음이고, 그리고 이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리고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한 방에 무너뜨릴 수 있는 엄청난 기술이라는 것도 여러분한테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의 그 삼성전자 주식 어, 이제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호재만 어, 즐겁게 받아들이고 어, 주식을 즐겁게 여윳돈이 있다면 하나씩 하나씩 매집하는데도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기분 좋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 제 영상 여러분들이 끝까지 들으신다면 어, 삼성전자에 대한 믿음은 어, 확고하게 어, 굳어질 수 있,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육 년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이천십육 년 어, 삼성전자가 어, 시스템 반도체에 그렇게 크게 두각을 내지 않은 그런 시절이죠. 그리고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어, 엄청나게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분야에 대해서 어, 독보적인 일 위를 계속해서 어, 달릴 수 있는 계기가 바로 이천십육 년도에 큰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삼성전자가 이천, 이천 년, 이천십 년도 그때 스마트폰으로 어, 한 획을 긋기 시작할 무렵이죠. 그러는 와중에 이천십육 년도 구월에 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아이폰 세븐, 그 애플이죠. 지금도 애플의 거의 파운드리 분야 그 고객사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티에스엠씨는 애플 놓치면 거의 뭐 삼성전자한테 거의 모든 걸 뺏긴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그러한 애플의 어, 전량 독점적으로 티에스엠씨가 지금 에이피 어플리케이션을 어, 독점 공급을 받게 된 크나큰 하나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어, 삼성, 어, 그 뭐지, 반도체죠.
반도체가, 어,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선공정, 후공정이 있는데 그 공정에 대한 세부적인 시스템적인 공학적인 얘기는 여러분들한테, 어, 오늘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큰 맥락으로 얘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선공정뿐만 아니라 후공정이, 어, 삼성전자가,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앞으로, 어, 넘어뜨리기 위해서는 뭐 뒤로 넘어뜨리든 앞으로 넘어뜨리든 후공정이 상당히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강점입니다. 그 후, 후공정 중에서, 어, 패키징 기술이죠. 어, 패키징 기술이 뭐냐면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 어, 칩을 하나 개발을 합니다. 어, 물론 팹리스 업체들이 뭐 칩을 하나 개발하겠죠. 그럼 설계를 하고, 어, 그 외주, 어, 위탁 업체, 어, 대만의 파운드리 업체는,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나 아니면, 어, 우리나라의, 어, 삼성전자, 그리고 파운드리, 어, 업체들이 여러 더 있죠. 하지만 세계 일, 이 위를 하는 대만하고 삼성전자가 거의 뭐 양대 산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근데 그 물량을 대만의 티에스엠씨한테 거의 독점적으로 애플이 준 계기가, 어, 후공정, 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어, 후공정 이름이 뭐냐면, 음, 보자, fan, fan-out, fan-out wafer, 어, level package라는 이 시-, 후공정 기술이 있습니다. 이 패키지 기술이, 어, 엄청나게, 어, 장점이 있는 게 뭐냐면 당시 패키징 기술이, 어, 기존에 있던 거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 기술을, 어, fan-out, fan-out wafer level package를 사용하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두께가 얇아졌습니다. 가히 그때 당시는 뭐 대단했죠. 그리고 수율이 확보되면서 기반 뭐 비용 자체도, 어, 없어지고 뭐 패키징 테스트 자체도 원가가 상당히 절감이 됐어요. 그리고 뭐 전기적인 성능하고 열 효율도 우수하고 그리고 아이오 어, 밀도도 상당히 높일 수 있어 가지고 그때 당시로는 애플이 어차피 고객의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 기술력을 인정을 해서 삼성이 그때 당시에 그 애플의 그 아이폰이죠. 에이 텐, 에이 텐 그 자체도 아, 삼성이 뭐 수주를 받아서 할 수 있었는데 삼성전자 수주 물량까지 전부 다, 다 빼들어갔어요. 전부 다. 이건 가히 대만의 티에스엠씨 기술력으로 뭐 삼성전자를 완전히 무너뜨린 거죠. 그때 당시에. 삼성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이를 갈고 있죠. 이를 갈고 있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뭔지 아냐, 아, 뭔지 아시겠습니까? 그게 뭐냐면 삼성전자는 초격차 기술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초격차 기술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재용이 부회장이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삼 년 안에 백팔십 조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사만 명 고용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또 얘기를 했죠. 백삼십삼 조를 투자해서 시스템 반도체에 세계 일 위를 하겠다고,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잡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말만 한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게 뭐냐면 십팔 년에 십구 년까지 그 성과가 연구개발 백십 조를 투자를 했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까지 추가로 투자를 계속해서 목표치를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투자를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사월 백삼십삼 조 투자 발표하고 나서 지금까지 어, 현재 이십육 조 투자할 예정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어, 돈을 재해놓고 있는 삼성전자가 지금 기술 개발이나 인재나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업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투자에 대한 결실이 이천십육 년도부터 쭉 해서 이를 갈고 있었죠. 그 성과가 비로소 지금 이제 시스템 반도체의 성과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반도체 빼면 거의 뭐 껍데기, 나머지는 껍데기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도체의 비중이 엄청나기 때문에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메모리 반도체는 세계 일 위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초격차로서 거의 뭐 넘사벽으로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어, 초격차 기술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는 삼십 퍼센트 비중밖에 차지 안 하고 삼십 퍼센트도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하지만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그 시스템 반도체 분야가 엄청나게 큰 시장입니다. 그 시장에서 파운드리 분야만 어느 정도 티에스엠씨 격차를 줄인다면, 물론 삼성전자는 종합 반도체로서 다른 기술, 설계 기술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정 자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아무리 팹리스 업체죠. 팹리스 업체 퀄컴, 엔비디아, 에이엠디, 애플, 나머지 다른 고객도 있을 수도 있죠. 그 고객들이 어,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뭐 물론 월등하게 어, 뛰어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매출은 세계적으로 보면 종합반도체 인텔과 삼성전자가 매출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출에 대한 순수 이익을 따지자면 앞으로 미래에 그 칠십 퍼센트의 반도체 시장을 거머쥘 수 있는 게 삼성이 유리한 이유가, 아무리 설계를 잘하고 예를 들어서 건축으로 따지면 건축 설계를 잘 해놨어요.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세부적인 어, 기술이나 노동자 이런 사람들이 집을 제대로 못 짓는다면 아무리 설계를 잘하더라도 그거는 빛 좋은 개살구밖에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 기술을 설계를 해놓은 어, 반도체 칩을 파운드리 분야에 대해서 지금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전자가 지금 양분해서 미세 공정이죠. 칠 나노 이상 이유브이 공정으로 할 수 있는 거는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전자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공정에서 이천십육 년도 모든 걸 다 빼들어간 그 공정, 그때 당시에 팬아웃 웨이퍼 레벨 package로 삼성을 무너뜨린 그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역시 삼성이 투자한 결실을 이제는 보게 됐다. 그게 뭐냐? 이유브이 시스템 반도체 삼 차원 적층 패키지 기술 자체가, 제가, 어, 패키지 기술 자체를, 어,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오늘 뭐 몇 시간을 얘기 떠들어도 여러분들한테 다 얘기 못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세부적인 몰라도, 어, 삼성전자가 이 패키지 기술 자체를 왜 중요한지만 알면 앞으로 투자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기존의 그 티에스엠씨가 fan-out wafer level package 자체의 나름대로의 특성이 쭉 그 특성대로 계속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삼성이 지금 패키징 기술을, 적층 패키징 기술을 가지고 이게 과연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생산을 적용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성과가 나타나는지, 거기에 따라서 뭐 성과가 뭐 그 고객사들이 인정을 해주면 계속해서 이제 몰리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대만의, 어, 패키징 기술 자체가, 어, 앞으로 미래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때 앞으로 수-, 상당히 적어집니다. 모든 게 소형화되고, 그 소형화되는데 강점을 보이는 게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적층 패키징 기술, 이게 뭐냐 하면 티에스브이입니다. 티에스브이가 뭐냐면 Through Silicon Via입니다. 이게 여러 개의 기판 혹은 다른 종류의 칩들을 완전히 수직 방향으로 적층하는 그런 형태의 패키징 기술인데, 이게 상당히 뭐냐면 스마트 기기에 적용을 하면 상당히 강점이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배터리 소모 자체도 상당히 해결이 되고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기기에 사용되는데 상당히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전에는 이걸 서로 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 난제가 많았죠. 공정상의 문제도 있고 패키지 비용적인 문제도 많았고, 근데 그걸 어느 정도 많이 해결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오늘 대서특필이 되지 않았을까. 이 반도체 오늘 뉴스에서 이 성공 자체가 어마어마한 그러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 티에스브이 적용을 해서 어, 이유브이 시스템 반도체 지금 삼 차원 적층 패키지 기술이 대단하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 기술이 어느 정도 안정화 궤도에 올라서게 된다면 팹리스 업체, 어, 팹리스 업체들이 우리 쪽으로, 삼성전자 쪽으로 눈을 안 돌릴 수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일내만 보더라도 구글이나 시스코에서 설계에서 생산까지 어, 삼각동맹이죠. 그렇게 했다는 자체부터가 내부적인 기업의 내부적인 그 내에서는 분명히 이러한 기술이 분명히 어필이 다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느 기업이 한 기업에 영업을 하기 위해서 그 기업의 내부적인 그런 기술을 가서 어필을 해야 됩니다. 그걸 수긍하고 인정을 해준다면 당연히 그 고객들이 마음의 문을 열겠죠. 하지만 그 전부터는 티에스엠씨의 그 후공정에 대한 기술이 삼성전자가 상당히 부러워했습니다. 그 후공정 기술이 어느 정도의 지금 삼성전자의 지금 오늘 발표된 그 기술이 기술보다는 어느 정도 월등한 기술이 나오기 전에는 월등한 기술이었겠죠. 하지만 이 기술 자체가 어 저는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그 기술보다 저는 월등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상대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만의 그 기술 자체가 어 지금 가장 최근에 개량된 게 Tip on wafer on 뭐 substr 뭐 substrate인가 뭔가 그래 됩니다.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기술적으로 뭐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좀 어렵겠지만 그 기술 자체는 지금 고성능 컴퓨팅에만 어느 정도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과거에 이천십육 년도에 그 후공정 자체 그 애플이 애플한테 독점을 할 수 있었던 그 공정 자체를 어 지금 삼성전자가 요번에 생산, 어 테스트 칩 생산에 성공한 그 기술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 과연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대로. 그 차차 하나씩 생산을 해내다 보면 그게 쌓이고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 당연히 팹리스 업체에서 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에 분명히 몰릴 수 있는 계기가 분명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도 어, 당연히 팹리스 업체라면 당연히 뭐 효율이나 수율이나 모든 월등하면 당연히 주문을 넣지 않겠습니까? 고객은 냉정합니다. 냉정하기 때문에 어제에 아무리 좋은 관계로서 어, 수주를 받았다 하더라도 현재 공정이 최첨단 공정이고, 특히나 삼성전자는 지금 어, 공, 미세 공정이죠. 이유브이 공정에 그걸 적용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이유브이 공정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가면 갈수록 점점 이유브이 공정이 대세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그만큼 투자를 하고 그 성과가 이제는 하나씩 나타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대, 세부적인 그러한 그 패키징 기술에 대해서 어, 설명은 제 앞에 영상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분명히 있을 거고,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된다면 그 공정, 공정적인 문제도 하나씩 하나씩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 자체가 어, 앞으로 미래에 어, 슈퍼컴퓨터나 인공지능, 파이브지, 어, 이러한 여러 가지 기술적인 면에서 상당히 어, 경쟁력을 높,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핵심 기술이라는 건 여러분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무리 오늘 뭐 가격이, 어, 주가가, 어, 그냥 뭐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 어, 올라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기업은 성과로 말해주기 때문에 그 미래에 대한 기대 성과가 하나씩 하나씩 이러한 초격차 기술로서, 어, 경쟁업체를 압도하기 시작한다면 당연히 매출은 따라올 수밖에 없고, 거기에 대한 그 매출은 과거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에서 올렸던 그러한 엄청난 호황기를 당연히 미래에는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에서 분명히 그 호황을 분명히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주가 역시 우리가 가장 기대하고 기대하는 주가 급등, 초대박 이란 단어를 분명히 삼성전자에서 이 무거운 종목에서 분명히 느낄 수 있다고 저는 어, 믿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이러한 반도체 후공정에서 분명히 나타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후공정 상당히 중요합니다. 마지막 반도체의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때 이 후공정에 대한 수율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강점이 있는 이 후공정이나 초격차 기술은 아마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예요. 삼성전자가 투입된 투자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초격차 기술을 외계인을 데려와서 어, 삶아서라도 이 초격차 기술을 아마 계속해서 더 격차를 벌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세부적인 그 시스템 반도체에 대해서 어, 적층 패키지 기술 그리고 테스트 칩 생산에 성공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오늘 급하게 오늘 어, 편집을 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온라인으로 이제 진행을 한다는데 에이치피씨 에이아이 고성능 반도체 관련 연례 학술 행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핫칩스 이천이십, 이공이공에서 이 요번에 엑스큐브 이 기술이죠. 이 기술 성과를 공개한다고 하니까 그만큼 자신감이 있으니까 공개한다는 말이겠죠. 그 공개를 하면 나름대로의 어, 주변의 고객사들 어, 아마 탄성을 자아내지 않을까 그래 생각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형님 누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어, 사랑해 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주가를 안정적으로 들고 갈 수 있고 미래의 경제적 자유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라는 걸 여러분들 가슴속에 꼭꼭 눌러 담아 놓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호재적인 건, 부가적인 건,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계속해서 해 나갈 거며, 어, 이 기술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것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도에 티에스엠씨가 애플에 거의 뭐 독점적으로 다 들고 간 거죠. 아무튼 후공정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패키징 기술이. 이 패키징 기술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 삼성전자는 앞으로, 어, 그 시스템 반도체에서 이만큼 투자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티에스엠씨에 대한 점유율을 완전히 뺏어와 오든지, 그래서 일 위를 하든지, 안 그러면, 어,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후발주자들 많죠. 뒤에 뭐 유엠씨도 있고, 뭐 에스엠아이씨, 그리고 글로벌 파운드리 초격차로 나가다 보면 이 떨거지들은, 어, 거의 막 말려 죽이는 의도로서 간다면, 어, 미래의 파운드리 분야는 일강 일중 분명히 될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뭐 주가는 뭐 훨훨 날아가는 거는 당연한 거겠죠. 일단 여러분 끝까지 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그리고 다음 영상 아침 일찍 어, 내일 아침 일찍 저는 다시 한번 일찍 일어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다시 한번 하루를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정보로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형님들 들어가겠습니다. 구독자님들도 감사합니다. 안녕.